그 다음 소식은 저 메타 관련 소식인데, 요번에 뭐 저 호라이즌 월드라는 약간 저 이제 그 오큘러스 안에 있는 약간 좀 얘네들의 약간 메타버스 플랫폼 시험 무대 같은 그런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그런 아바타 스토어 이런 게 있는데, 이제 이게 수수료가 공개가 됐는데 <laughs> 가관이랍니다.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메타가 가져가는 게 무려 47.5%라서 거의 반띵을 가져가는데 이게 어떻게 나눠지는 거냐? 일단은 30%를 이제 메타 퀘스트, 그러니까 옛날 전 오큘러스 퀘스트 스토어에서 가져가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또 얹어서 17.5%를 이제 호라이즌 월드 스토어에서 또 가져간답니다.
굉장하네.
이게 한때 이제 <laughs> 메타가 그런 이제 예전에 뭐 페이스북 앱 광고하는 거 이런 거 애플이 30% 가져갈 때 막 뭐라 뭐라 했었거든요. 지금 그거 그렇게 욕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뭘 어떻게 하면은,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중으로 지금 수수료를 가져가겠다는 소리거든요. 일단 30%는 오케이, 그렇다 쳐. 거기에다가 또 17.5%는 또 왜 가져가? <laughs> 메타의 이제 그 호라이즌을 담당하는 VP가 이제 더 버지에게 얘기하기를 이 정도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할 수 있으니까.
17.5%만 떼고 보면은 뭐 경쟁적일 수도 있겠는데 거기서 30%를 가져가시겠다니. 네.
엑스박스 이런 데도 이렇게는 안 뜨지 않나?
그렇죠. 왜냐하면은 다 앱스토어랑 비슷해요. 일단 그 뭐 이제 게임 안에서 in-app 구매를 하시던 뭘 하시던 일단 마이크로소프트는 무조건 30%만 가져가죠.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앱스토어도 그렇고 이거는 진짜 뭐냐면은 약간 이제 앱스토어 안에 뭐 무슨 앱이 있어요. 뭐 근데 이 앱에서 뭔가를 팔아. 근데 이 뭔가를 파는데 이제 여기서 뭐를 사면은 이제 in-app 구매 통해서 30%를 애플이 가져가고 나머지에서 또 수수료를 떼서 가져간다는 소리인데, 이게 만약에 이 앱을 만든 애가 애플이 뭐 이제 메타랑 다른 애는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. 뭐 얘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둘 다 이건 운영 주체가 메타인데 둘 다 또 거기서 더블 수수료를 떼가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앱스토어 비유해서 보면은 애플이 이 앱을 서비스를 하는데 이제 애플이 여기 안에서 파는 거에 30%, 그러니까 그건 생각해 보면 되겠다. 그 이제 애플이 아이북스 그걸 하잖아요. 만약에 그 안에서 책을 사요. 근데 이게 약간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일단은 앱스토어니까 또 앱스토어에서 30% 그거를 가져가고 이 애플이 운영하는 이 책 서점, 이제 온라인 서점에서 또 샀기 때문에 거기서 또 추가로 수수료 또 떼가는 거예요. 약간 그거랑 비슷한 건데 뭐 실제로는 사실 30%만 가져갑니다. 뭐 그런 하여튼
메타버스 입장료가 30%고 거기서 또 뭐 하면 17.5%라 이건가?
그러니까 메타버스 입장료가 일단 30% 가져가고 거기 안에서 이제 또 뭐 가맹점 수수료. <laughs>
밴 수수료야 이게?
하여튼 그래서 뭐 이거 때문에 또 말이 많았다고 합니다. 뭐 그래서 이게 아마 저 그 호라이즌 뭐 그런 게 약간 좀 NFT 이런 계열로도 좀 그걸 하려나 봐요. 근데 이제 이게 NFT인가 싶기는 한 게 어차피 그 페이스북이라는 이제 메타라는 운영 주체가 있는 건데 NFT의 그 메인 그거는 운영 주체라는 게 따로 없는 거 그거 아닌가? 모르겠네. 왜냐하면은 이게 이거를 이제 뭐 NFT로 보려면은 이제 이 호라이즌 월드에서 산 거를 딴 데에서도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호라이즌 월드에서 산 거는 호라이즌 월드 안에서만 쓸 수 있으니까 이건 NFT가 아니지 않나? 뭐 하여튼 그런 제가 사실 뭐 NFT를 잘 안다고 하긴 좀 그렇고 솔직히 말해서 별로 잘 알고 싶지도 않은 네. <coughs> 그렇습니다. 뭐 역시 뭔가 역시 저커버그가 저커버그했다라는 그런 거 같고 몰라, 저커버그랑 관련이 없을 수 있어. 그냥 뭐 둘 사이에서 뭔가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뭐 하여튼 네.